다시 못 돌아가네. 아, 손가락 다들 빠르다, 너네?
응.
야, 막혔어. 어, 뭐야.
내려갑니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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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
읽었어?
야, 이 벽 봐봐. 내려간다.
야, 읽었어? 책? 표지판?
있어봐. 지금 감상 중이잖아. 오.
왕. 신기하다.
표지판은 무언가를 알리기 위해 존재한다. 수많은 표지판들이 그토록 알리고 싶었던 건 무엇일까? 한 가지 확실한 건 좋은 의미는 아닐 것이다. 근데 야가 지금 글을 못 읽으니까.
500m. 어? 고장났대. 어?
너도 고장났다, 야. 내가 봤을 때.
리얼. 튕김.
와.
근데 이거 저장하는 데가 없어서 함부로 갔다가 뇌지면은 답이 없겠는데?
어떡하냐?
몰라!
여기서 내려가라는 거야?
그냥 내려가고 본다. 뭐야, 여긴. 내려가는 길이 맞나 본데?
우와, 야, 야. 난 저렇게 안 되게 열심히 살아야지.
아, 뭐야.
<laughs>
세이브 된다. 세이브 된다.
아! 오, 살았는데 죽었어.
그건 뭐야.
<laughs> 살았는데요. 죽었습니다. 여기 툭 떨어지면 될 것 같은데, 툭. 오케이, 나이스.
좋아.
여기도 툭. 없고, 재현이가 이미 탄 것 같고.
나 왔어.
오케이.
밤으로 바꾸고?
피 좀 채우고.
스폰.
아, 툭. 오케이.
에, 활이 있어.
툭. 여기 있다. 잘못 떨어진 것 같은데.
죽어?
살려줘.
떨어져, 그냥.
무빙? 무빙? 아씨, 이 새끼야. 아니, 이 상도라이네.
부활해?
고마워.
아! <laughs> 내가 저장해놔서 다 올 수 있어, 여기.
죽으면 온다, 나무나. 신이.
책 정리를 좀 해놔야겠다. 활이랑 화살 챙겨야 되나 보네.
천장에 모라로 된 종유석이 있다.
신입, 다리를 전부 부순 게 확실해? 원래대로 이곳을 모래로 막는 게 더 효과적일 거야. 이집트의 피라미드도 발굴되었어. 내 생각엔 어떠한 것으로도 그들을 막을 수 없어.
밟아줘.
버튼을 활로 맞춰보자. 천장에 모래로 된 종류석이 달려있다.
버튼이 어딨냐?
버튼 어딨어? 야, 우리 다 노안이라 가지고 이제.
보여? 모래로 된, 뭐, 거기에 버튼 있지 않을까?
아, 여기 있다.
그냥 모래를 쏘면 되는 거야?
쌓인다. 나 왜 안 보이지?
아씨.
어딨어?
야.
여기도 버튼이 있다는 거잖아.
아, 보인다.
저건가?
왼쪽에 있어.
아, 그래.
나의 재미를 나무나 망치지 말라고 거기 아래 가지고.
응.
아, 야, <laughs>
야, 왜 밀어 이 개새끼야! 뒤질래?
한 명 한 명씩 차례차례, 오케이? 누가 길 만들어준다.
아, 이 나무는 지 혼자 재미 보네.
과연.
응.
<laughs> 여긴 없는데?
길이 막혀버렸다. 오! 다른 길, 야, 나무나 너 거기 뒤 넘어가.
기다려봐.
떨어졌어, 나. 이거 버튼 누른 거야, 이거?
가자.
아니네.
여기.
위로 올라간다, 이거 누르면.
아,
나이스. 뭐해? 뭐, 아니, 씨발로. 적당히 해, 진짜.
아, 저 앞에 있었네.
떨어졌어.
<laughs> 나무나?
오, 넓어.
아깝다.
누르지 마봐.
뭐 없네. 뭐 있을 줄 알았는데. 뭐 좋은 거 있니?
어, 버튼 있다.
아니야, 아니야. 아니, 씨!
<laughs>
와, 다 왔는데, 씨! 누르지 말라니까!
그냥 일로 오는 거인가? 투명벽으로 막혔어, 여기.
여긴 것 같은데, 그냥?
그럼 아까 그건 뭐지, 멘트? 그냥 다른 길로 돌아보자 이러길래.
수중호.
수중호흡 도는 것 같은데.
나 떨어졌어.
위로 올라가 보자 하면 안 되겠지?
상자에 물에 떠서 문을 막고 있다.
수중호흡 있었어?
버튼,
아씨, 나만 없누.
버튼 그냥 밟아봐.
버튼, 아, 이거 단체로 다 주네. 명령어가. 착하네.
여기 열쇠 꽂는 데 있다.
넣어줘.
열쇠가 없는데?
야, 넣을게.
여기도 막혀있고.
아까 뭐, 멘트 뭐 써져 있는 거 있었어?
몰라. 제대로 안 읽었어.
뭐 열어봤나? 상자?
아이,
상자가 물에 떠서 막고 있다. 물을 뺄 방법을 찾아보자.
이거, 이 하수구를 막아야 될 것 같은데.
올라가 볼까?
응.
여긴 아무것도 없고.
아래 뭐가. 우리 뒤에서 뭐 안 찾은 게 있나?
설마연.
다들 점수 몇 점이니?
나?
나 11점
11점인가?
뭐야? 개높네? 나만 스토리 읽어서 그래. 흑흑.
아니, 뭘 어떻게 막지, 여길?
뭐야?
뭐야?
넘어왔는데?
오케이, 했노.
뭐야, 어떻게 했누?
그냥 그 반대편 블록 누르니까 넘어와지, 얘는.
아, 누르는 게 있었어?
설정했고요.
책 있었니?
No.
거기 있을걸?
있는데.
스폰하는 데 있을걸?
밸브. 이보게 신입. 거대한 파이프 끝에 있는 밸브는 절대 잠가서는 안 돼. 그건 물을 빼는 밸브거든. 절대 잠그면 안 된다는데?
그럼 어떡하노?
너무나 나도 따라갈게. 이 다이아가 길인가 봐. 아니.